안녕하세요, 유주입니다. 오늘은 이니스프리의 신상 이달의 사자 체육대회 에디션 거의 전 제품을 구매해왔어요. 이번에는 블러셔, face glitter, eye glitter, lip, face 스티커 및 기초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glitter 맛집답게 eye glitter 색상도 예쁘고 face glitter도 엄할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손이 잘 가는 제품군이었어요. 필라와 콜라보한 제품들이라 packaging이 전부 귀염뽀짝입니다. 그럼 전 제품 간단하게 소개할게요. 먼저 블러셔. 홀로그램 블러셔라는 이름으로 출시되었고 생각보다 입자가 큰 펄들이 들어있어요. 하, 정말 할 말 많은 케이스. 너무 허술하지 않나요? 종이 박스에 블러셔에 싸고 있는 스펀지. 끝! 대신 unique한 블러셔기 때문에 그 정도는 뭐. 색상은 사실 일반 로드샵에서 볼 수 있는 색감이에요. 펄이 들어있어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것 같지만 저는 극호입니다. 일 호 Twinkle 라벤더 컬러는 우윳빛의 라벤더 컬러예요. cool tone 분들이 좋아하실 법한 색상입니다. 이 호 Twinkle Peach 컬러는 피부가 굉장히 뽀얗고 맑아 보이는 복숭아 컬러입니다. 삼 호 Twinkle Rosy 컬러는 딸기 우유에 흰 우유가 더 들어간 컬러예요. 본통보다는 발색이 더 연하답니다. 사 호 Twinkle Orange 컬러는 핑크 컬러에 맑은 오렌지빛이 들어간 컬러예요. warm tone 분들에게 추천할 법한 컬러입니다. 굉장히 좋은 향이 났던 블러셔예요. 저는 일 호, 사 호 추천드립니다. 다음은 Twinkle glitter. 총 여덟 가지 색상이 출시되었는데 흔해 보이는 세 가지 컬러를 제외한 다섯 가지 컬러를 구매했습니다. 어플리케이터가 굉장히 얇고 작아서 국소 부위에 발라주기 편해요. 애교살에 바르기 좋습니다. 색감과 펄감이 다 달라서 취향별로 고르시면 될 것 같은데 저한테 없는 일 호, 이 호, 칠 호는 거의 비슷한 컬러감이었습니다. 삼 호와 팔 호는 펄 비율이나 색감이나 너무 예뻐서 daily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감이고 상대적으로 독특한 색감인 사 호, 오 호, 육 호도 심하게 튀지 않아서 포인트 glitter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. 펄감 비교 사진입니다. 취향 저격 컬러 하나쯤은 있겠죠? 드디어 lip 제품, 블러 립무스입니다. 겉 보송 속 촉촉, blur한 듯 예쁜 lip을 만들어준다는 틴트예요. 일 호 Berry Cool Cool Pink는 쿨한 plum 핑크 색상입니다. 이 호 생기뽀짝 레드, 얼굴에 정말 형광등을 켜준 듯한 컬러감이에요. 쨍한 토마토 레드 컬러입니다.
삼 호 과즙 뿜뿜 자몽 컬러입니다. 핑크빛이 많이 도는 자몽 컬러예요. 스킨푸드의 네일 컬러 중 대란템이었던 자몽주라는 컬러 아시나요? 딱 바르자마자 그 색상이 생각났어요. 진짜 예쁩니다. 사실 거의 대부분의 틴트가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건조함이 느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발색이나 색감은 정말 마음에 들었고 착색은 평범합니다. 이번 제품은 쿨 톤 컬러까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다음은 트윙클 젤리, 다용도 글리터예요. 헤어, face, body 모두 사용 가능해요. 일 호 인어공주 글리터입니다. 입자가 크고 정말 인어비늘 같아요. 연한 노란색 글리터와 보랏빛의 글리터로 조합되어 있어요. 각도에 따라 빛에 따라 빛나는 글리터라서 국소 부위에 발라주기 좋아요. 이 호 캔디랜드 글리터. 이거 펄감 정말 예쁩니다. 공홈의 설명대로 사탕을 맛별로 잘게 부숴서 넣은 듯한 글리터입니다. 핑크 컬러가 베이스긴 하지만 발색했을 때 컬러감이 올라오진 않아요. 그냥 글리터만 처리하게 올라갑니다. 애교살이나 눈두덩 중앙 포인트로 올려주기에 적합한 글리터예요. 빛에 따라서 반짝이는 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두 가지 중 하나만 구매하실 생각이라면 전 주저없이 이 호 추천드립니다. 메이크업 하기 전 이니스프리와 콜라보한 펠라 티셔츠를 입고 시작할게요. 키라키라 메이크업을 할 건데 눈 밑과 앞볼까지 블러셔를 발라줍니다. 저는 일 호 트윙클 라벤더 컬러를 사용했어요. 피부가 맑아 보이는 컬러감과 예쁜 펄감, 향기까지 제 취향 듬뿍 넣은 블러셔입니다. 전체적으로 예쁘게 도포해줄게요. 립도 블러셔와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 일 호 베리 쿨쿨 핑크 컬러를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. 요새 데일리로 제일 잘 바르고 다니는 컬러입니다. 다음은 페이스 글리터 이 호를 전체적으로 먼저 깔아줄게요. 영역은 눈 밑 광대 라인을 따라서 넓게 깔아주되 너무 볼 중앙으로 내려오지 않게 잡아줍니다. 이 글리터는 정말 펄감이 예뻐서 눈두덩이나 애교살에 발라주기 좋더라고요. 다만 눈 위에 올렸을 때는 말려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쌍꺼풀 라인이 풀 바른 것처럼 붙더라고요. 눈썹이나 헤어에 사용해도 된다는데 특별한 날 페스티벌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상대적으로 입자가 큰 일 호를 사용해 포인트 글리터를 붙여줘요. 눈두덩이에도 살짝 올려줄 거예요. 일 호는 빛에 따라서 글리터가 반사되기 때문에 반짝이는 게 너무 예쁜 제품이었습니다. 인어 비늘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바르는 것보다는 국소 부위에 살짝살짝 올려서 포인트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.
다음은 트윙클 글리터 팔 호 별총총 구슬빛을 이용해 애교살에 발라줍니다. 아이 글리터 원조답게 명불허전입니다. 마지막으로 포인트 페이스 스티커를 붙여줄게요. 체육대회 또는 페스티벌 때 포인트로 몇 개 올려주면 너무 예쁠 법한 스티커입니다. 양쪽 눈 밑으로 스티커를 붙여주면 되는데 저는 손톱으로 붙이는 게 조금 불편했어요. 핀셋으로 떼어내서 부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하트, 별, 다이아몬드, 동그라미 등 색과 컬러감이 다양해서 분위기에 맞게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. 네일 스티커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메이크업 끝입니다. 특별한 날 학생분들이시라면 체육대회 때 포인트로 해주기 좋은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. 영상 마무리를 어떻게 지어야 될지 카메라 앞에서 정말 삼십 분을 고민을 했어요. 다음 영상은 더 나아진 모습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끝!